자, 1학년 5단원 최종 정리 마인드맵입니다. 자, 물질은 고체, 액체, 기체 세 가지 상태가 있고, 고체는 입자 배열이 규칙적, 액체는 비교적 불규칙적, 기체는 아주 불규칙적입니다. 고체는 모양과 부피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액체는 모양은 쉽게 변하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습니다. 기체는 모양과 부피가 쉽게 변합니다. 이런 세 가지 상태는 서로 모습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고체에서 기체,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로 일어나는 상태 변화가 있고, 기체에서 고체, 액체에서 고체, 기체에서 액체로 일어나는 상태 변화가 있습니다. 빨간색 화살표로 일어나는 상태 변화는 주변으로부터 열을 흡수하는 상태 변화이고, 파란색 화살표로 일어나는 상태 변화는 주변으로 열을 방출하는 상태 변화입니다. 주변으로부터 열을 흡수하면 주변의 온도는 내려가게 됩니다. 반대로 주변으로 열을 방출하면 주변의 온도가 올라갑니다. 열에너지를 흡수할 때 승화열, 융해열, 기화열이 있었고, 열에너지를 방출할 때 승화열, 응고열, 액화열이 있습니다. 이때 응고열과 융해열은 같고, 기화열과 액화열이 같고, 요 승화열이 서로 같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음을 가열하게 되면 얼음의 온도가 올라가다가 일정해지는 구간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온도가 또 올라가다가 일정해지는 구간이 나오고 또 온도가 올라갑니다. 이때 얼음에서 물로 바뀌는 이때 일정한 온도를 녹는 점이라고 배웠고, 물에서 수증기로 바뀌는 일정한 온도를 끓는 점이라고 배웠어요. 또한 수증기를 냉각시키게 되면 얼음을 가열하는 것과 반대 방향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이때 수증기가 물로 바뀌는 온도 액화점, 물이 얼음으로 바뀌는 온도 어는점이라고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물질의 세 가지 상태, 그리고 세 가지 상태의 특징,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에 열에너지를 흡수하냐 방출하느냐,